물고기.
이쪽으로 가자.
안녕. 에미 아니야. 이거 물고기. 안녕.
우와. 우와.
안녕. 뭐야? 어, 저기 친구 있지. 지금 코 하고 있네.
음, 코하고 있어. 어. 깡깡. 저거 뭐야? 깡깡. 우와, 이거 뭐야? 거위, 거위인가 봐, 거위. 거위. 온다, 온다. <laughs> 무서워. <laughs> 가자. <laughs> 무서워? 무서워? 가자, 가자. 아빠랑 가. 아빠 손잡고 가. 그렇지. 자, 안 무서워. 아빠랑. 아빠랑 가니까 안 무섭다. 아빠랑 가니까 안 무섭다. 가자. 여기 어두워서 안 가나 봐.
안 갈라, 안 간다고.
어. 엄마랑 가자.
손잡고 가자. 여기 사자 어흥 보러 가. 엄마 손 꼭 잡아.
안녕 해줘. 앵무새 안녕. <laughs> 꼬꼬. 꼬꼬가 예쁜 꼬꼬네. 꼬꼬. 꼬꼬야. 안녕. 하이에나래.
진짜 이게?
어. 그냥 하이에나래, 하이에나. 하이에나가 뭔지 알아?
안녕.
음, 조용수. 음, 조용수. 음, 조용수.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아니야, 서벌이래. 우와, 고기, 닭고기 먹는다. 뭐야, 코아티. 코아티래. 코아티.
어, 당근 줘볼까?
방금 엄마 손, 왜 못, 꾹 넣어줘, 그냥. 코가, 코가 아주 많이 튀어나와서 코아티인가 봐. 기다려봐. 저 조금만 더. 어? 아, 너무 커서 이거. 어? 어, 움직여. 어. 가자, 저 원숭이. 가자, 알락꼬리 원숭이. 가보자.
안녕 안 해?
우와, 꼬리. 어야, 야.
와. 무서워.
맞아, 엄마 방문 좀 볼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왜 그래? 깜짝이야.
어떻게 했어?
야, 화났나봐.
내가 뭐 잘못했는데. 이렇게 했어.
가봐, 여기서 가봐. 인사해봐, 가까이 가서. 왜 뒷걸음, 인사 그렇게 공손하게 해, 갑자기. 무서워? 어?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응? 뭐찌찌? 먹여주신다. 우와.
잡아봐. 닦았다.
우와.
잘 필요 없다. 바닥에서 끄면 돼.
<laughs> 그거, 그래.
엄마.
얼마?
이거 풍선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사, 사, 사자. 카드, 카드 되나? 카드 돼요?
이거, 이거만.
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와, 요시야, 이거. 난 뽀로로네.
일로 와봐.
가자, 우리 사자 보러 가자. 뽀로로랑 사자 보러 가자. 우와, 일로 와봐. 일로 와, 사자. 아니, 그거 돌리지 말고, 일로. 여사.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안녕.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흥이네. 사자.
진짜 어흥이야, 어. 우와. 어, 어흥이야. 야, 눈도 크다, 진짜 크다. 부럽네. 와, 사자야. 사자, 일로 와봐. 얼굴 보자, 이거. 우와. 잘생겼네. 나보다 조금 잘생겼는데? 야, 사자, 사자 안녕 해줘. 아.
사람이 어딨어? 아, 사자 안 먹구나.
자, 아빠 안녕해줘. 아빠 안녕해줘. 무서운 거 같아.